매빅 쓰리 프로인데 여기에 LTE dongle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 좋은지 오늘 한번 테스트를 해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으로 불이 들어왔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이 주 전에 DJI LTE 동글 투를 리뷰했었는데요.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매빅 에어 쓰리하고 매빅 에어 쓰리 에스, DJI 미니 포 프로에 사용 가능한 DJI LTE dongle이거든요. 기존 와이파이 방식으로 전혀 가보지 못했던 지역의 비행을 가능하게 해주고, 뭐 이론상으로는 LTE 음향제약이 없다면 비행거리가 무제한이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테스트를 좀 해봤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DJI LTE dongle은 드론 및 DJI 장비의 LTE 네트워크를 통해서 데이터를 전송하거나 수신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장치인데요. 일반적으로 DJI LTE dongle은 원거리에서 드론의 제어 신호하고 영상 데이터를 보다 안정적으로 전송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이 장치 같은 경우에 기존 와이파이 기반 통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LTE 네트워크를 통해서 더 긴 거리하고 더 나은 연결 품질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LTE 네트워크 연결 같은 경우에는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LTE 동글 같은 경우에는 드론하고 조종기사의 데이터를 LTE 네트워크를 통해서 송수신을 하는데, 연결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유심을 하나 받아서 데이터 유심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 핸드폰에 있는 데이터하고 sharing하는 옵션으로 별도의 번호를 하나 가지게 되는 거고요. C타입 케이블이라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충전만 되는 케이블은 데이터 전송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한 이런 케이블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케이블을 연결해 줍니다. 여기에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 여자들 머리끈 같은 걸로 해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뭐 그냥 이렇게 대충 여기다 연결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비행을 했거든요. 전혀 비행하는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전원을 켜볼 거예요. 그래서 전원을 이런 식으로 켜주시고 얘도 전원을 켜줍니다. 핸드폰에 있는 핫스팟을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 기다리시면 지금은 여기 포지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처음에 꼈을 때는 얘가 한번 껐다 켰다 해줘야지만 신호를 받아들이더라고요. 네트워크 및 인터넷이 있습니다. 여기서 모바일을 잡아줘야 됩니다. 지금 보면 아이폰으로 들어가 있죠. 이게 포지 요게 뜹니다. 그래서 얘를 넣어주면 이미 강화된 전송이라고 떠요. 이게 연결이 안 되면 이런 게 아예 안 뜨더라고요. LTE 동글 같은 경우에 드론과 조종기 사이의 데이터를 LTE 네트워크를 통해서 송수신을 하고요. Upstream 같은 경우에는 드론에서 조종기로 가는 거예요. 드론의 실시간 영상, 비행 데이터 및 상태 정보를 LTE 네트워크를 통해서 조종기로 전송을 하게 되는데, 이 경우에 에어 쓰리 에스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랬는데 미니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오쓰리를 사용해서 그런지 사 케이하고 이 점 칠 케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이 삼십 프레임이 안 됩니다. 이십오 프레임으로 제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오십 프레임 이상으로 할 경우에는 천팔십 피로 해야 되고요. Downstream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종기에서 드론으로 가는 거예요. 조종기의 제어 신호, 예를 들면 비행 방향이나 고도 조정 같은 경우에 LTE 네트워크를 통해서 드론으로 전달이 됩니다. 데이터는 암호하고 압축 과정을 통해서 전송이 되고 네트워크 지연을 최소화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 이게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이제 중계 역할을 해주는데 DJI LTE dongle은 드론과 조종기 사이에서 네트워크 게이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드론에 장착된 LTE dongle은 인터넷을 통해서 클라우드 서버 혹은 DJI 전용 서버인데, 요거 확인을 해보니까 아마존 웹 서버를 사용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요걸로 데이터를 전송을 하게 됩니다. 조종기는 동일한 서버를 통해서 드론과 데이터를 주고받고, 이를 통해서 드론과 조종기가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않아도 LTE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통신이 가능했고요.
조정 기술하고 특징을 좀 보게 되면 확실히 테스트를 했을 때 LTE 네트워크는 와이파이 대비 넓은 범위하고 더 안정적인 연결성을 제공했어요. 그런데 특이했던 거는 에어 쓰리 에스 때 비행에서는 거의 끊김 현상이 없었는데 DJI 미니 쓰리 프로에서는 예전에 비해서 끊김이 없던 지역에서도 통신이 불안정한 경험을 좀 많이 했습니다. 아마도 DJI 오 포 통신 방식하고 DJI 미니 쓰리 프로에 사용된 오 쓰리 간의 전선 범위 차이로 네트워크 중단이 됐을 때 LTE 동글이 재연결 기능을 통해서 통신을 복구하는데 오 포보다는 상대적으로 거리가 짧아서 끊김 현상이 잦았던 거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오 포의 그 통신 범위는 C 기준 십 킬로미터고요. 오 쓰리 같은 경우에는 팔 킬로미터입니다. 원거리 제어 같은 경우에도 그래도 LTE 네트워크를 사용함으로써 기존 와이파이 제어 범위보다는 훨씬 긴 거리에서 드론을 조작할 수 있게 되었는데, 특히 산악지역, 도심지역 등 와이파이 간섭이 많은 환경에서 유리할 것 같아요. 다만 LTE 통신이 안 되는 지역하고 음영지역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분명히 제한이 될 것 같습니다. 한계하고 주의사항도 있는데 LTE 네트워크 품질 의존성 같은 경우에는 이게 LTE 네트워크가 약한 지역에서는 통신 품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요금 같은 경우에도 상대적으로 높은데 영상 전송이나 대용량 데이터를 사용할 경우에 높은 데이터 요금이 발생될 수 있어요. 데이터 무제한 요금을 할 경우에도 일부 요금제에서는 데이터를 사용한 다음에는 저속의 통신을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끊김 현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사용하고 있는 요금제의 데이터 속도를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고, 일단 제가 테스트를 했을 때 대략 한 십 분당 일 기가바이트의 데이터를 소모하는 것 같았습니다. 네트워크 지연 같은 경우에도 LTE 네트워크의 상태에 따라서 미세한 지연, latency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작업을 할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미니 쓰리 프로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 케이하고 이 점 칠 케이 같은 경우에 영상 화질에서는 이십오 프레임으로 제한이 되고 있고요. 에어 쓰리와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끊김 현상이 좀 잦았습니다. 오십 프레임 이상으로 세팅을 원할 경우에는 천팔십 피로 영상 화질을 낮춰야 된다는 점도 하나의 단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주세요.